안녕하세요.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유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고강동 소재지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의 특징으로는 보이시는 모습처럼 이면도로 길가를 확보하고 있다는 우수한 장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본 건물은 지상 오 층 건물로 해서 세대수는 총 열네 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고 필로티 건물로 해서 전세대 개별 주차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차량을 통한 진입과 출차가 가능하시고 반대편을 통해서도 진입과 출차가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 모두 보행자 통로가 함께 이어져 있다는 점을 함께 고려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내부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만나보도록 하시죠. 다음은 복도 구간이십니다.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의 경우 십삼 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의 길이 및 폭이 다소 협소하기 때문에 위쪽 계단 공간을 통해서도 추가 짐 수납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함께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의 전실 구성이 시작이 되는데요. 총 여섯 칸의 신발장과 가운데에 매립 선반을 포함을 시켜 주셨고, 오른편을 보셔도 추가 신발장을 하단 부분에 총 세 칸까지 여유있게 마련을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정면으로는 블루 색상의 반달 형태의 템바보드가 디자인이 되어 있고 바닥 부분은 테라조 육백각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정면으로 해서 화이트 프레임에 삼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 고강동 소재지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나와봤고요. 오늘 촬영한 매물은 가장 오 층 탑층부에 위치한 복층 세대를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내부 실평수는 오십 평으로 구성이 되어 굉장히 넓은 크기의 면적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의 경우 거실의 폭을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삼 미터 구십 정도로 사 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양쪽 벽체가 디자인이 동일하고 전체 다 대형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부분에 따라 소파는 양쪽 모두 배치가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위쪽으로 해서는 우물형 천정 시공과 엘이디 등박스에 있는 조명이 두 가지 색상으로 제어하실 수 있는 조명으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안쪽으로 해서는 간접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 편 아트월과 소파 공간은 전체 매입 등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천장 위쪽으로 해서 대용량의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고 통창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앞쪽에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 개방감이 훨씬 더 좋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이면도로 길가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저층을 선택한다라고 하시더라도 막힘이 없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 굉장히 드넓은 주방과 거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오른쪽 벽체를 보시면 일부 타일 마감을 동일하게 시공을 해주신 상태이고, 정면을 보셨을 때 오늘 현장에 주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주방의 동선은 십일자형 동선을 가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건축주분의 굉장히 센스 있는 부분이 위쪽을 보셨을 때 주방 공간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을 확보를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정면으로 해서는 대형 아일랜드 식탁 공간 겸 조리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었고, 해당 공간이 다소 만족스럽지 않다라고 하시면 T자 형태로 해서 추가 아일랜드 식탁을 제가 위치해 있는 곳까지 배치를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안쪽으로 해서 최대 비스코프 냉장고 배치 시 세 대까지 수용 가능하고 양문형 냉장고 배치 시 두 대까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오시면 안쪽 공간 깊숙이 밥솥 및 전자레인지 자리를 놓으실 수 있는 여분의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판의 경우 전체 세라믹 상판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하단 부분을 보시면 현재 비어져 있지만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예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넉넉한 싱크볼과 앞쪽에 굉장히 넓은 크기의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왼편으로 해서는 조리대 공간 겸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하단 부분을 보시면 수납 공간까지 여유 있게 확보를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겸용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대형 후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주방 옆쪽으로 해서 세탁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해당 공간에 세탁기와 건조기 배치까지 충분히 가능하시고 남은 공간을 통해서도 추가 짐 수납도 가능하신 상태였습니다. 앞쪽으로 해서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다음은 주방 공간 뒤편으로 해서 해당 세대만 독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 샤시는 단열 샤시, 케이씨씨 이중 샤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을 나와 보셨을 때는 하단 부분을 보시면 상도 방수 작업까지 우레탄 방수가 완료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고, 왼쪽 편과 오른쪽 편을 보시면 해당 위치에서 반대편 공간까지 십 미터가 넘는 여유 있는 공간과 폭 또한 일 미터 오십이 넘는 굉장히 쓰임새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별도의 콘센트 자리와 수도시설까지 아래쪽을 보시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해당 세대이기 때문에 세대 내에 간섭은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의 작은 방 공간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 공간이신데요. 작은 방은 아홉 자 반 정도로 굉장히 쓰임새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바닥 부분은 거실, 주방, 방 공간을 포함한 타일 느낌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추가 세탁실 공간이 또 하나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인데, 아래쪽에 수도시설이 확보가 되어 있고 위쪽을 보셔도 소방창과 환기창까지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위쪽에 여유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빨래 건조대를 설치해 공간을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중간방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공간 바로 옆쪽으로 해서 중간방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중간방의 크기는 가로와 세로 모두 열자 정도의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공간이었습니다. 위쪽으로 해서는 아까 작은 방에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았지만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바로 오른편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메인 욕실 공간도 바닥과 벽면은 전체 동일한 타일을 디자인이 되어 있고, 정면으로 여유 있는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욕실 내부 구성은 사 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 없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정면으로 보셨을 때 여분의 공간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콘센트 자리도 있고 추가 수납장을 맞추어 공간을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아래층에 마련이 되어 있는 메인 안방 공간이십니다. 안방 공간 역시도 크기가 사 미터에 가까운 굉장히 넓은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위쪽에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 옵션 사항으로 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창과 동일하게 앞쪽은 전혀 막힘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방이 또 하나 좋았던 점은 벽체를 세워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및 화장대 공간을 별도로 분리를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크기도 비교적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어 화장대나 드레스룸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 아까와 동일한 디자인으로 욕실 공간이 꾸며져 있었고 위쪽에 환기창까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전체 베이지 톤으로 컨셉이 되어 있다 보니 내부를 보셨을 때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시 바깥을 나가서 오늘 현장의 가장 핵심인 복층 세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계단을 올라가시기 전에 바닥 부분은 전체 원목 느낌의 계단을 선택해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왼쪽과 오른쪽은 전체 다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계단 공간을 올라오셨을 때에는 양쪽 벽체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이 이동하시기에도 위험하지 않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와 보셨을 때 다락형 복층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다락형 복층이라고 하더라도 층고가 이 미터가 넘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정면으로 보이시는 환기창과 앞쪽의 환기창, 왼쪽으로도 환기창이 전체 삼 면으로 구성이 되어 내부 환기나 통풍, 채광에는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크기를 대략적으로 실측했을 때에는 제가 위치해 있는 곳부터 정면으로 오 미터 정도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반대편 공간으로도 육 미터 정도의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현재 왼쪽 벽체를 보시면 일부 가벽의 형태를 두어 공사가 마무리가 되지 않은 모습인데, 해당 공간은 붙박이장이 하단 부분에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으로 해서 콘센트 자리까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고요. 복층 공간 위쪽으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방 공간이 추가 확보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사 미터가 넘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었고, 하단 부분 일부 각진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으나 해당 공간은 모양에 맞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오늘 현장의 대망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테라스는 아래쪽과 위쪽을 포함해 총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바깥을 나와 보셨을 때 굉장히 넓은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해당 위치에서 반대편 공간까지 구 미터 정도의 길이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제가 위치해 있는 곳부터 난간대까지는 사 미터 정도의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바깥에 수도시설과 콘센트 자리까지 위치해 있고, 위쪽 천장 부분은 징크 판넬로 마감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해당 세대부터 위쪽에 세대가 없기 때문에 독립적인 사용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앞쪽에는 해당 건물보다 다 낮은 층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망과 채광은 충분히 확보가 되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 고강동에 위치한 굉장히 매력적인 복층 현장을 나와봤고요. 실평수는 오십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아래쪽과 위쪽에 굉장히 넓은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는 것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전철역을 이용을 하시기에 도보로는 다소 거리가 있으신 편이시고 올해 개통된 서해선 원종역을 자차 거리 십 분 정도 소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해당 위치에서는 부천ic, 원종ic, 경인고속도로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통한 서울 및 인천 진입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대략적으로 사억 원대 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평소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에게 오늘 현장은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이었습니다. 오늘 현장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